2018년 5월 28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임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직 주님에만 의지하며 주님이 바라시는 그 길로만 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35장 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내리신 명령입니다. 당신들은 각자의 소유 가운데서 주님께 바칠 예물을 가져오십시오. 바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주님께 예물을 바치십시오. 곧 금과 은과 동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실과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과 돌고래 가죽과 카시아 나무와 등잔용 기름과 예식용 기름에 넣는 향품과 분향할 향에 넣는 향품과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홍옥수와 그 밖의 보석들입니다.
당신들 가운데 기술 있는 사람은 모두 와서 주님께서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드십시오. 만들 것은 성막과 그 덮개와 그 윗덮개와 갈고리와 널빤지와 가로다지와 기둥과 밑받침과 증거궤와 그것에 딸린 채와 속죄판과 그것을 가릴 휘장과 증거궤와 그것에 딸린 채와 속죄판 그것을 가릴 휘장과 상과 상을 옮기는 데 쓸 채와 그 밖에 모든 기구와 상에 차려 놓을 빵과 불을 켤 등잔대와 그 기구와 등잔과 등잔용 기름과 분향단과 단을 옮기는 데 쓸 채와 예식용 기름과 분향할 향과 성막 어귀의 휘장과 번제단과 거기에 딸린 놋그물과 번제단을 옮기는 데 쓸 채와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휘장과 그 기둥과 밑받침과 뜰의 정문 휘장과 성막의 말뚝과 줄과 울타리의 말뚝과 줄과 성소에서 예식을 올릴 때 입는 잘 짠 옷과 곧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 일을 할 때 입는 옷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은 모세 앞에서 물러나왔다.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두 나서서 회막과 그곳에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과 거룩한 옷을 만들 수 있도록 갖가지 예물을 주님께 가져왔다. 남녀 구별 없이 스스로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장식핀과 귀고리와 반지와 목걸이 등 온갖 금붙이를 가져왔으며 그 모든 사람이 금붙이를 흔들어서 주님께 바쳤다. 그리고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실과 염소 털과 붉게 물들인 수리안 가죽과 돌고래 가죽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 물건들을 가져왔다. 은과 동을 예물로 바칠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주님께 그 물건들을 예물로 가져왔고 제사기구를 만드는 데 쓰는 아카시아 나무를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 나무를 가져왔다. 재주 있는 여자들은 모두 손수 실을 짜서 그 자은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실을 가져왔다. 타고난 재주가 있는 여자들은 모두 염소털로 실을 짜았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홍옥수를 비롯한 그 밖의 보석들과 향품과 등잔용 기름과 예식용 기름과 분향할 향에 필요한 기름을 가져왔다. 스스로 바치고 싶어하는 모든 남녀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려고 기쁜 마음으로 물품을 가져다가 주님께 바쳤다. 아멘. 지난번 말씀 묵상을 통해서 안식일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들에 관한 내용인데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을 재료들, 성막 안의 기구들을 만들 재료들, 그리고 그 공사 및 만드는 데 필요한 일손들을 구하셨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그들이 경배하여야 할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오도록 명령하셨지요. 이른바 헌물 그리고 봉사입니다. 그런데 이런 헌물과 봉사에는 단 한 가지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5절입니다. 당신들은 각자의 소유 가운데서 주님께 바칠 예물을 가져오십시오. 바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주님께 예물을 바치십시오.
어떠한 조건이 달려 있습니까? 바치고 싶은 사람이라는 조건입니다. 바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예물을 바치면 됩니다. 바치고 싶은 마음이 없거나 바칠 것이 없는 사람은 안 바쳐도 된다는 뜻이지요. 에이, 아무리 그래도 다른 사람들이 다 바치는데 안 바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만 왕따 당하게요? 맞습니다. 그런 분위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은 정확합니다. 바치고 싶은 사람은 이라는 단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른 하나님의 말씀과 마찬가지로 동일한 말씀이지요. 만약에 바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바치게 되면 그가 어떤 화를 당할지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인데요. 이후에 신약시대의 초대교회 때의 모습에서는 그런 모습이 잠시 나오기도 하지요. 모든 재산을 다 바친다고 했던 두 사람이 뒤에 얼마간의 재물을 숨겨놓고서 바쳤다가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놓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정말로 드리고 싶은 것, 드리고 싶은 사람만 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명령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이렇게 나오지요. 21절입니다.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두 나서서, 마음이 감동되어서 스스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겁니다. 물론 이 시대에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아마도 다 감동되어서 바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날의 일인데요. 오늘날에도 많은 교회에서는 헌금, 헌물, 봉사, 예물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인 것처럼 해서 주일 헌금부터 시작해서 각 절기 헌금, 목적 헌금 등등 11조까지 바치기를 원하지요. 봉사사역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단서를 달고서 교회 직분자 그리고 성도들에게 그렇게 할 것을 원하는데요. 과연 그것에 대한 성도들의 마음이 오늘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이 감동되어서 스스로 바치는 것인지 자신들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다들 하니까 나도 해야 하는 것 아닐까 하는 마음에 하는 것이라면, 그리고 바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는데 바치는 것이라면 그게 진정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싶은 헌금, 헌물, 봉사, 예물일까요? 단언컨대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바치는 것을 원하시지, 그렇지 않고 의무적으로 남의 눈을 의식해서 마음 없이 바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받지 않으십니다. 많은 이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데 우리의 이 조그만 예물이 뭐 그렇게 하나님한테 도움이 될까? 맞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물은 교회의 유지, 교회의 사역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이 오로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입니다. 매일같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의 모습을 원하시는 것이지 무리해서 억지로 무엇인가를 내는 것을 원하시지는 않습니다. 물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내 몸이 따라가지 않는데도, 내 마음이 동하지 않는데도 억지로 억지로 버티고 따라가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할 일이 아니지요. 그럴 경우에는 내 마음이 움직일 때까지 그것이 사람의 일이 되었든 하나님의 일이 되었든 그것이 완벽하게 판단할 수 없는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온전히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믿어지고 마음이 움직인다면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칠 각오로 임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가 우리가 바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아니 그보다 앞서 나는 하나님께 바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있는지 그것을 한 번 더 점검해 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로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 마음이 스스로 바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주님께 모든 것을 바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상한 심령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정말로 주님을 위한 마음이 있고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자들의 예물, 헌물, 봉사 모든 것을 원하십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남들은 저만큼 하는데 난 더 해야지. 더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더 복 주실 거야. 더 많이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선택하실 거야 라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 나의 것을 드리는 어리석은 자가 없기를 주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언제나 온전히 주님께 바친다고 하면서도 온전히 주님께 바치지 못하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온전히 이 하루 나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그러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 이 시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